아멘. 어, 이 저녁에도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오신 믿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수요 예배도 본당에서 <laughs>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분이 피곤할 텐데도 이렇게 저는 사실 기대를 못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이렇게 많이 참석하고 있는 것이 음, 감사하고 어, 여러분이 감사한 것이 하나님께 반드시 응답으로 돌아오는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난 수요일에 짜크, 부르짖은 이스라엘 백성, 부르짖었던 하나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래서 짜크는 어, 번거롭게 하다, 눈을 찌르다. 그래서 우리가 부르짖는 게 멈춰서 문제지 부르짖기만 하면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짜크를 들으시고 보이시는 반응이 오늘 본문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나오는데요. 하나님이 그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셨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돌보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다. 그래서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기억했다, 상기했다라는 단어가 두 번 반복하면서 하나님께서 음, 음, 기억해내셨다, 상기해내셨다, 이런 이제 식으로 기록을 해놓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방치하거나 버려둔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에, 그런 적 없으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애굽으로 가서 사백삼십 년 머무르는 동안 한시도 눈을 뗀 적이 없으세요. 그래서 모세를 준비하고 계셨던 것이고, 그런 와중에 오늘 본문에 이 저작자였던 이 모세가 이걸 뭐라고 표현했냐면 하나님께서 기억해내셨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뭘 기억하셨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그걸 이야기해 놓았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세운 언약을 기억하셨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는 상식적으로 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무슨 생각하냐면, 아, 아브라함과 하나님께서 언약한 그 약속, 그 내용, 그쵸? 그 약속을 기억한 것으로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아주 특이한 단어 하나가 우리가 알고 있었던 상식을 뒤집어 엎는 반전의 키워드로 사용이 됩니다. 여러분, 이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어떻게 하셨다고 말합니까? 돌보셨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돌보셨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아브라함아, 그때는 아브람이죠. 아브라마, 아브라함아, 너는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내가 그곳에서 너와 언약을 맺고 그곳에서 나의 일을 하겠다라고 했고 아브라함이 떠났어요. 그리고 십칠 장에 가서야 언약을 갱신하십니다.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이제 짐승을 쪼개놓고 그 사이로 불이 지나가면서 비로소 이제 약속다운 약속을 처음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들을 얻고 그 아들이 이삭이고 그 아들이 또 아들을 얻는 것이 야곱이라고 하는 이제 삼 대에 걸쳐서 흐르는 이 가계도입니다. 자, 이 삼 대에 걸쳐서 흐르는 가계도를 우리가 조망할 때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시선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돌보셨다라는 단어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할아버지 이름 기억나세요? 할아버지 이름 아는 사람? 나 우리 할아버지, 어, 네, 뼈대 있는 집안이고요. 할아버지 이름을 모르는, 네, 저희는 그냥 왕가 집안이라, 예, 그냥 뭐 이름이 너무 많아서 그냥 잊어. 근데 할아버지, 자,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이름 아시는 분? 어, 몇 분 계세요? 정말 뼈대 있는 집안. 족보를 이렇게 늘 들추어보며, 아, 우리 집안은, 에, 조나라 조씨야, 막 이러면서, 이러면서 막 뼈대를 이렇게 자랑스럽게 생각하시는 가문들은 그럴지 모르겠지만, 현대사에서 중학생, 고등학생한테 니네 할아버지 함자가 어떻게 되시니 물어보면 함자요? 함수요? 함 뭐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 너희 할아버지 이름은 어떻게 되니? 그러면 우리 할아버지요? 우리 아빠, 아빠인데? 우리 아빠, 이 아빠 이름 뭐더라? 이렇게 돼요. 왜 성경은 구약 성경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쓰느냐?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해요. 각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만나주셨고 역사해 주셨고 뭔가 그래 스토리가 있었어요. 그래, 그건가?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를 들여다볼 때마다 창세기에서 느끼는 감정이 뭐냐면, 어떤 사람과 하나님께서 뭐 잘 지내셨어요. 그 사람이 죽고 나니까 또 다른 사람과 또 잘 지내셨어요. 그리고 죽고 나니까 또 그 다음 사람과 또 잘 지내신 이야기가 창세기 이야기로 우리가 상식적으로 받아들여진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이 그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언약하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라는 거죠. 여러분, 단순히 하나님은 법조의, 법조문에 혹은 약속이라는 것에 이 얽매이는 하나님, 그 정도로밖에 보이지 않은 하나님, 그 정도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만약에 우리 하나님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직업 중에 판검사 혹은 변호사 정도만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가 가까워지거나 친밀해지거나 그분과 지낼 이야기가 많겠어요, 적겠어요?
아, 여러분이 죄를 지었다든지 뭐 그러면 혹시 가까워질 가능성이 있을지 몰라도, 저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교회 일 말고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그런 이 법조 세계와 가까워질 일이 없었어요. 여러분도 그러셨죠? 네. 한마디로 말하면 약속이라는 거, testament라고 불리는 약속이라는 것에 얽매여 버리면, 우리 하나님이 그곳에만 매여 버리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그 약속 외에는 하나님의 가치가 증명되거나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모세는, 여러분 이 출애굽기를 언제 썼습니까? 광야 사십 년 동안에 쓴 책이거든요. 그가 과거 선대로부터 자기 현재에 이르는 과정 속에서, 그래, 하나님은 우리 할아버지들과 약속을 하셨어. 그것도 사백 년이 넘게 전에 약속을 했어. 그 약속을 우리 하나님 지켜주시는 것 나는 알고 믿어. 요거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그게 전부라면 우리 하나님은 법조인이고 우리는 그 법과 연관된 사람일 뿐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모세가 넘, 숨겨놓은 하나의 키워드가 뭐냐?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아보셨다라는 표현입니다. 단순하게 이 법과 연관되신 하나님이 아니라 법은, 이 법, 언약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공, 전체 공동체를 돌아보는 방편 중에 하나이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을 돌아보셨다라는, 여기에 나오는 이 돌, 돌아보다라는 표현, 우리 한국어로는 번역이 좀 이렇게 매끄럽지가 않은데 여기 헬라어, 이 히브리어 원문이 라라는 단어입니다. 라라는 단어예요. 이 라라고 하는 단어는 구약에서 천백칠십팔 번이나 사용이 됐어요. 특별히 어디서 많이 사용이 되냐면 창세기에서 백삼십 번이 사용이 됐고요. 우리가 보고 있는 출애굽기에서도 뭐 칠십팔 번이나 사용이 됐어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익숙할지 모르겠지만 이사야서라든지 에스겔서, 또 여러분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마지막 시대 가장 많은 비전을 보았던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굽니까? 이 다니엘과 같은 분들. 자, 그분들의 저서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바로 라라는 단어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다른 어떤 기록물보다 환상 중에 하나님을 보게 된다든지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되었을 때, 그리고 영적으로 많이 경각된 상태에서 하나님과 미팅하게 되었을 때 나오는 단어가 뭐냐면 바로 라라는 단어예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으로 점점 영적으로 될 때 우리가 비로소 더 많이 발견되는 단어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돌아보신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신다는 걸 알게 되고, 지켜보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이 보고 있는 것을 또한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정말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단순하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약속하신 하나님, 이것도 있는데 이 약속하신 하나님보다 더 광의적인 하나님의 모습을 어떻게 다루냐면 나를 지금 바라보시는 하나님으로 지금 써놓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구속을 믿잖아요. 예, 우리는 예수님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습니다. 그분의 redeem, 그분의 피 흘림을 통하여서 우리는 대가를 지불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와 영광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걸로만 끝나버리면 여러분 사는 재미가 하나도 없어. 여러분 뭐 골라 교회 와가지고 이렇게 박수치면서 뭐 이렇게 새벽에 와가지고 뭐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경배할지어다 찬양하면서 왜 이렇게 해요, 여러분? 사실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그 법만 가지고 살면 우리는 율법주의자가 되는 것이고 법에 얽매여 사는 사람들이고 바리새인들처럼 그저 법, 법, 법 하면서 여러분이 살게 될 거예요. 그러면 법을 강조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나오는 굉장히 굉장히 아주 리얼리티한 결과물인데 그게 뭐냐면 시니컬해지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사람이 음, 음, 그래, 음, 어, 새벽에 나왔어? 음, 그, 어, 그래, 나왔어. 음, 음, 그래. 여러분은 막 죽기 살기로 일어나서 나왔는데 제가 시니컬하게 어, 오늘 새벽 예배 나왔네요. 그래요. 음. 자, 설교합시다. 여러분 이러면 여러분 기분이 좋아요, 좋아요? 아마 여러분 들어올 때 계란 하나씩 쥐어주면 아마 계란 폭탄 맞을 거예요. 여러분이 새벽을 깨워서 이렇게 정말 안 하던 거 하려고 하다 보니 지금 막 손이 떨리고 눈이 떨리고 지금 마그네슘이 떨리고 지금 집들마다 보양식 먹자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럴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런 거를 여러분의 목회자가 얼마나 힘드냐고, 얼마나 애쓰냐고, 차량 운행하느라고, 찬양하느라고, 여러분 애들 깨워서 오느라고 얼마나 고생하냐고, 기도가 이게 얼마나 고생이냐고 하면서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것을 귀하게 여겨주고 여러분 예쁘다고 해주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응답할 거라고 여러분에게 복을 빌어주는 목회자였을 때 여러분은 비로소 공감을 느끼고 기쁨을 느끼고 희열을 느끼는 거 아닙니까? 근데 나 같은 인간도 그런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어떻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모세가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요 하는 이 짜크라는 거 있잖아요. 울부짖고 하나님의 눈을 찌르는 것 같은 이런 번거로움을 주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어떤 텐션을 가지고 있는, 어떤 태도를 가지고 계시냐면, 얘들아, 나는 한 번도 너희를 버린 적이 없고 나는 너희를 떠난 적이 없고 나는 항상 너희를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보고 있었다. 지켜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너와 너희 선조들, 너희 할아버지들과 맺었던 그 약속 내가 가지고 있었으니까 어땠다는 거예요? 지켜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내일 또 새벽에 나와야 되니까 제가 오늘 설교를 굉장히 압축해서 준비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시고 나를 지금 돌아보고 계시는데 나는 어떤 삶을 살면 좋을까? 바로 적용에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어떤 삶을 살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돌아보실 때 이 돌아보다는 표현을 극적으로 설명을 한 장면이 있어요. 여러분, 이 회당장의 딸이 열두 살짜리 아이가 죽어가요. 그때 그 회당장이 이 야이로가 찾아와서 제발 제 딸을 살려주세요 할 때 회당장과 예수님이 함께 그 가정을 향해 갑니다. 그 과정에서 십이 년 동안 고통받았던 한 여성을 만나요. 그 여성의 질환은 수치스럽고 부끄럽고 그리고 인생을 망친 질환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여성은 예수님 앞에 나서서 예수님 저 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예수님을 믿어요, 신뢰해요. 이렇지 못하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어요. 부끄럽다는 뜻이에요. 만질 수 없는 언터처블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감히 예수님 앞에 설 수 없어서 예수님 지나가시는데 그 많은 인파 속에 섞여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어요. 만졌을 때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반응이 있어요. 거기에 중요한 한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돌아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중에, 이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교회들 중에 예수님께서 돌아보는 가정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돌아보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은혜는 어디서 오냐면 예수님께서요, 우리를 돌아보실 때 그냥 스쳐 지나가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돌아보셨을 때요. 음, 서울에 이제 이 통합측 교회 중에 큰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실명을 좀 말하면 방송으로 나가서 조금, 근데 실명을 말해야 여러분이 조금 더 확고한 게 생길 텐데 아무튼 제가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음, 그 통합측 교회 중에 아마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아마 그런 정도의 교세를 가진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목사님의 이제 이 은퇴 과정, 그리고 은퇴 후에는 조금 한국 교회로부터 좀 비난도 당하고 욕도 좀 들으셨고 아무튼 뭐 그래요. 근데 그거 말고 그 목사님이 이런 교회를 성장시키고 커져갈 때에 제가 그분의 한 간증을 들었습니다.
어, 이 목사님이 어느 날 기도를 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아니, 나는 설교를 잘하지도 않고 내가 외모가 멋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성품이 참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근접하기 쉬운 그런 성품도 아닌데 어떻게 우리 교회가 이렇게 밑도 끝도 없이 부흥을 할까? 그것도 교회가 서울의 사이드에 있어요. 외곽에 있어요. 중심지도 아니고 우리 한국 교회 중에 제일 큰 교회들 다 강남 강북권에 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우리는 이렇게 사이드 외곽에 있는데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성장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한 장면을 보여주시더래요. 이건 그분의 간증입니다. 그분이 기도하던 중에 한, 한 장면을 봤는데 그 장면 여러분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어떤 장면이었냐면 하나님께서 그 어렸 그 한 장면을 떠올리게 했는데 이 목사님이 아주 어렸을 때 이 교회가 가까이 있지 않고 산을 한두 개 정도 넘는 거리에 교회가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 새벽 예배를 다녔다는 거예요. 엄마와 같이 새벽 예배를 다녀, 이 산을 넘어서 새벽 예배를 다닐 정도니까 굉장히 믿음 생활을 굳건하게 하셨던 가정 같아요. 그런데 어느 날 그렇게 새벽 예배를 다니던 중에 비가 그렇게 오더래요. 비가 오는데 예배당에 들어갔더니, 여러분 혹시 그런 거 경험 못 하셨겠지만 아주 옛날 초창기 예배당들은 이런 바닥에 거석대기를 깔고 예배를 드렸어요. 음, 여러분 그 정도까지는 경험 못 해보셨을 거예요. 음, 가마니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예, 가마니를 깔고 슬레이트 지붕에 가마니 깔고 예배당 드렸어요. 이제 그런 이 산골에 있는 교회였는데 이분이 예배당에 들어갔는데 비가 막 오는데 예배당에 그 오랜 이 이제 시골 교회 뭐 허름한 예배당에 비가 새겠죠. 비가 뚝뚝뚝뚝 떨어지더래요. 근데 이 어린 이 어린 시절에 이 사람이 비가 떨어지는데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어, 저 비가 바닥에 떨어지면 바닥은 가마니인데 가마니가 썩을 것 같아. 나는 우리 예배당이 깨끗했으면 좋겠는데 바닥이 썩는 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아이가 비가 떨어지는 자리에 가서 그 비를 맞으면서 새벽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자기 예배당 가마니가 썩는 게 싫어서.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장면을 보여주시다라는 거예요. 아들아, 너가 어렸을 때에 나를 감동시켰다. 너가 나를 감동시켰다.
여러분, 어른들 같으면 무슨 그릇이라도 갖다 놓고 하겠지만 그 아이는 그 예배 시간에 그럴 수가 없어서 비가 뚝뚝 떨어지니까 그냥 자기가 그 자리를 이동을 해서 그 비를 맞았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감동받은 건 백억을 헌금했기 때문이 아니고 건축 헌금을 십억을 했기 때문이 아니고 주님께 예배드리는 나의 예배 처소에 그 모양새가 망가지는 것이 싫은 그 어린아이의 순수하고 순결한 마음, 그때 하나님께서 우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감동을 먹으신 거예요. 그 이후로 이분이 나중에 이제 뭐 신학을 해서 목회자가 되고 교회가 하는 일 없이 교회가 너무 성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통합측 교회에서 큰 교회까지 성장하는 동안 되어지는 모든 과정에서 그 단 한 번의 하나님을 감동시켰던 사건이 그의 평생에 하나님께서 그를 도와주시고 어려울 때마다, 교회가 괴로움에 빠질 때마다, 교회 건축하는 과정에서 그 주변 지역에서의 이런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고 사랑해 주셨고 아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그런 간증을 하는 걸 들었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그 많고 많은 교회들 중에요, 하나님께서 돌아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돌아보는 교회가 있다고요. 어딜까요? 네, 저는 제 인생의 목표가 하나님을 감동시키자예요. 저는 제 인생의 목표가 그냥 그래요. 저희 가족들이 여기 다 있잖아요. 저희 자녀들 다 여기 있거든요. 저는 우리 자녀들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해요. 저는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물었어요. 세 아이가 서로 다투어서 누가 제일 예쁘냐는 거예요. 누구를 가장 사랑하고 누구를 아끼냐고 물어요. 그러면 저는 아주 정직하게 대답해 주었어요. 나는 만난 순서대로 사랑한다. 첫 번째, 나는 하나님을 가장 먼저 만났다. 두 번째, 나는 너희 엄마를 만났다. 세 번째, 큰애를 만났다. 둘째를 만났다. 그러니까 나는 만난 순서대로 사랑한다. 여러분도 이거 써먹으시길 바래요. 저의 목표는, 제 인생을 사는 최고의 목표는 하나님을 감동시키자예요. 여러분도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하나님은요, 돌아보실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보시는데 가시다가도 돌아보시는 거예요. 어, 나 쟤한테 내가 할 일을 했나? 어, 쟤 아이에게, 저 아이에게 필요한 걸 내가 해주었나? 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돌, 돌아보심이 터닝하는 거죠.
서울의 목동의 교회에서 사역을 하는데 이미 뭐 대형 교회였고 부서도 잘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싶어가지고 강서구 양천구 지역에 중고등학교가 약 오십칠 개 정도가 있어요. 그런데 오십칠 개 중고등학교를 토요일마다 전도를 나갔어요. 그 전도지 보고 저희 교회에 찾아온 친구 없어요. 없습니다. 학교 전도 나가서 그 보고 온 친구 없어요. 그런데 저희 전략은 단순했어요. 하나님을 감동시키자. 전도 나가면서 뻔뻔하게 말했어요. 하나님, 이 전도지, 그, 여러분 서울이 굉장히 넓잖아요. 요즘 말로 하면 지금 뭐 어딥니까? 첨단지구에서 이 전도지 보고 우리 교회 오라는 격이 되는 거예요. 그 누가 오겠어요. 그런데 가면서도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저는 하나님 일하러 갑니다. <laughs> 나는 하나님 일 할 테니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와 우리 부서와 저의 일을 도와주옵소서. 아주 뻔뻔합니다. 뻔뻔해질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 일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나갔어요. 그런데 저희 아내가 거기서 만났거든요. 저희 그 교회에서 만났어요. 그래서, 그래서 너무 잘 알아요. 부서가 어떻게 부흥하고 성장했는지. 특별한 게 없어요. 하나님을 감동시키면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이 할 수 있는 일을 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사람이 돈으로 모입니까? 음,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요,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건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 마음 바꾸고 싶잖아요. 우리 며느리들 마음 바꾸고 싶잖아요. 여러분, 그 마음 아무리 여러분 매수해도 안 바뀝니다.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요, 너의 마음의 소원이냐? 너가 원하는 것이냐? 그래, 너도 나를 감동시켰으니 나도 너를 감동시켜 줄게. 이게 우리의 전략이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지금도 늘 아침에 눈을 뜨면 어떻게 하나님을 감동시킬까? 이게 저의 숙제예요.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그러니까 여러분, 목회자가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가장 큰 길은 뭐냐면요, 기도 생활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가장 기본이 기도 생활하는 거예요. 이건 목회자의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목회자를 세워준 이유가 설교 시간에 설교 많이 하라고 세워준 게 아니에요. 영적으로 뒤처지고 영적으로 미숙하고 영적으로 결핍되고 영적으로 부족한 형제 자매들, 그들이 올곧게 설 때까지 서서 주님의 군사가 되고 주님의 자녀의 역할을 하고 주님의 편지 역할을 하고 주님의 퍼퓸 향기가 될 때까지 목회자는 어떻게 되냐? 백업해 주는 거예요. 받쳐주는 거예요. 코칭을 해주고 트레이닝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이 되게 하려면 이건 사람의 일이 아니에요. 잘생긴 사람이 하면 더 잘 되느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를 이끌어가는 목회자들 보십시오. 외모로 따져서 여러분 교회가 성장했다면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 얼마만큼 하나님 기뻐한 일을 하느냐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기도하는 거예요. 피곤하고 힘들어도 목이 찢어질 것 같아도 하는 거예요. 왜요? <laughs> 저는 그냥 솔직히 말해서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싶거든요. 이렇게 힘든데도, 이렇게 괴로운데도, 이렇게 아픈데도 막 기어 나와가지고 기어 나와서 기도하겠다고 있는 그 모습 하나님 보이시죠? 이렇게 하나님에게 일부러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께 보여드리세요. 하나님, 저를 관찰하고 계시죠? 제가 지금 하는 걸 보세요. 지금 뭘 하려고 하는지 보세요. 하나님, 나를 돌아보아 주옵소서. 그래서요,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이스라엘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법조로 묶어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공동체를 대하실 때 돌아보시는 라, 지켜보시는 은혜로 함께 하셨다. 이것이 모세가 내린 결론이에요. 그래서 구원 얻을 자가 구원을 얻은 게 아니고 죄 중에, 고통 중에 있고 어려움 중에 있는 하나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지켜보심으로 일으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요, 용기를 가지십시오. 지금 하나님께서요, 다른 부자, 막, 막 교인수가 많은 교회, 뭔가 막 이렇게 하는 교회를 주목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요, 감동시키는 사람을 찾고 있어요. 감동시키는 교회에게 하나님은 막 <laughs> 좋아 죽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이야기 하나만 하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큰 아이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수학여행이라는 걸 갔어요. 수학여행 갔는데 저도 어렸을 때 수학여행 생각해보면 참 신나는 일이죠. 뭐 요새는 여행이 많이 발달돼서 뭐 자주 가족들과 나가지만 과거에는 수학여행이라는 게 여행을 처음 떠나는 거잖아요. 근데 그때 부모님께서 용돈을 주세요. 가서 뭐 이렇게 맛있는 거 사 먹든지 이렇게 하라고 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저의 자녀에게 용돈을 주면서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제발 좀 쭈그려 있지 말고 뭘 놀이기구 탈 거 있으면 좀 타고 맛있는 거 있으면 좀 사 먹고. 여러분 부모의 마음 맞죠? 그죠? 아니 내 방 우리 집 형편이 어렵다고 가가지고 쭈그려 있고 남 아이들은 막 인형도 곰 인형 막 대따시만한 거 사오는데 우리 애는 막 손가락 그, 그 인형고리 인형 손가락 이거 뭐, 뭐 이런 게 이런 거 사오면 속상하잖아요. 그죠? 많이 쥐어줘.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제가 우리 아이에게 용돈을 주었어요. 그런데 돌아왔는데 얘가 용돈을 하나도 안 쓴 거예요. 용돈을 안 썼는데 아빠 엄마 선물을 사왔어요. 제가 보기에는 코, 코 웃음이 나오는 선물이에요. 아시죠? 애들이 사오는 게 뭔지. 그런데 제가 그걸 받고 엄청 울었어요. 엄청 울었다고요. 왜요? 내 자녀에게서 발견한 사랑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큰 걸, 많은 걸 드렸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게 아니에요. 지금 내가 지금 새벽에 나와서 여러분 지금 다 감동시키는 중이에요. 할렐루야. 제가 그래서 여러분 볼 때마다 지금도 또 눈물이 나는데, 여러분 지금 저 같은 인간이, 저 같은 인간도 여러분 볼 때 눈물이 나는데 하나님께서 지금 얼마나 감동 먹고 계시겠어요. 이 감동 파괴하지 말고 <laughs> 여러분 끝까지 임무를 완수해서 정말 여러분의 그 애타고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 너무너무 바라고 원했던 일들이 성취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돌아보는 그 역사적인 은혜가 여러분에게 나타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여기에 모인 우리 함께 찬양드리고 기도드리겠습니다.